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희귀장비 먹는 법과 어, 희귀장비에 너무 목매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왔어요. 첫 번째 원칙, 희귀장비에 목매지 말아라. 근데 지금 막 희귀템들에 굉장히 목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희귀템에도 티어라는 게 있어요. 이제 거래소에 들어가 보면 희귀템의 등급이 나와 있는데 일단 무기로 봐드릴게요. 명예가 가장 낮은 퀘스트템이에요. 퀘스트에서 날아가지 않고 강화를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영광들 많이 먹고 계신데, 어, 지금 티어로 봤을 때 일 티어는 어, 영광이 아닙니다. 지금 무기로 볼게요. 주무기 쪽 쭉 내려가 보시면 결속의 장검이 가장 좋아요. 파란색을 낄 거면 결속을 껴야 됩니다. 공격력 백팔십에 피브이피 추가 기절 영 점 일팔이 붙어있고 전투력이 영광과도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요. 근데 어, 나 영광 먹었는데 여기다 강화해서 고강 만들어야지 이러면, 이러면은 일단 주문서의 압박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솔직히 실내 정도까지부터 강화를 좀 하고 기본 강화만, 영광 같은 건 기본 강화만 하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미 결속 시리즈를 이미 먹었습니다. 아, 먹었기 때문에 요걸 먹는 방법과 어, 그 다음에 보라색 장비를 먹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지금 저도 파란색 장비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결속 수호장갑 끼고 계시는 거 보이죠? 결속 신발도 먹었고, 신발은 이미 날라갔습니다. 아, 날라갔기 때문에 어, 지금 뭐 목걸이도 날라가고 뭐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벨트도 날라가고 귀걸이도 날라가고, 원래는 뭐 부위별로 망토 빼고는 다 먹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강화하다 날린 것 뿐이지. 근데 여기 보시면 결속이나 명예 시리즈를 제가 끼고 있는 것들을 보이죠? 어, 요 아이템들을 이제 강화를 시켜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주문서의 압박입니다. 아, 주문서를 생각보다 그렇게 수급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모든 부위를 다 하려면. 그래서 주문서는 최대한 아껴놔야 돼요. 영광 같은 거에 굳이 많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포인트, 퀘스트를 완전히 다 밀면 영웅 장비를 줍니다. 어, 장갑 쪽인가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퀘스트를 밀면, 어, 영웅을 주기 때문에 영웅에서 그 주문서를 소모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다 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희귀를 어떻게 먹냐. 일-, 물론 일반 필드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 필드에서 뜨문뜨문 나오고 있는데 네임드 보스를 잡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도 이제 시간대별로 네임드 보스를 계속해서 잡고 있는데 한 어디쯤부터 잘 나오냐 라고 하시면 이제 쭉 올라가시면 도대체 어디서부터 파란 장비가 좀 잘 나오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어, 육카비 사막입니다. 한 이만대 넘어가면 지금 육만대 보스까지 있거든요. 이 육카비 사막의 도감을 보시면 어, 도감으로 찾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 도감에 보시면은 유카비 사막 쪽에 한 요 정도가 잘 나와요. 코아들, 지로조크, 홍게, 물론 다른 데서도 나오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코아들, 지로조크, 혼계 뭐 요 정도에서 파란 장비가 그나마 결속 시리즈들, 뭐 명예 시리즈들이 잘 떨어지는 것들이 확인되었습니다. 뭐 데커스 사막으로 가실 분들은 투력이 더 돼서 데커스 사막까지 가셔도 돼요. 본인이 어, 깬 퀘스트만큼 갈 수 있는 위치가 열리기 때문에 가셔가지고 어, 시간대별로 요거를 계속 한 삼십 분 정도면은 리셋이 되거든요. 어, 삼십 분 동안 얘들을 계속 잡으면 파란 장비를 맞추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장비이기 때문에 너무 애쓰지 마시고, 어, 뭐 굳이 결속 장비가 아니라면 굳이 고강시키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터서버에 가시면요, 어, 인터서버 네 번째로 가시면 거기서부터 영웅이 드랍이 돼요. 거기서도 이제 보스를 똑같이, 어, 네임드 보스를 잡으시면, 어, 여러분들도 영웅 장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퀘스트를 마무리하면 영웅 장비를 주기 때문에 퀘스트부터 빨리 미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더 상위 사냥터로 갈수록 더 좋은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레벨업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원칙, 음, 파란 템에 너무, 어, 너무 이렇게 기대, 거기다가 이렇게 옥매지 말아라, 이런 말이에요. 자, 이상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